그 3,1에 있고 반지름은 2루트인 거예요. 루트 우변이니까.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서로 다른 원의 개수는 3이래. 근데 X축하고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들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되는 원, 또 이렇게 되는 원. 항상 중심이 어디에 있냐면 A, A지. X좌표하고 Y좌표가 항상 같아. 그러니까 어디에 있을 거냐면 Y는 X라는 이 그래프 위에 있어, 중심이. 또는 어디 있겠어? 또는 여기, 또는 Y는 X 이렇게 그려지고요. 또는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는 거야. 2사분면이나 4사분면에 그려질 때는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게 돼. 알겠죠? 자, 다시. 자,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면 X축, Y축에 X축하고 Y축에 동시에 접하면 어떻게 된다고? 동시에 접하면 중심이 어디에 있다? 중심이 어디에 있어?
A,
Y는 X 위에 있거나, 그치? X좌표, Y좌표 또는 어디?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거나 이렇게 되는 거야. 중심이 요 안에 in 들어가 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 그림을 그려보는 게 좋은데, 여기가 원 중심이 여 위에 있고 X축과 Y에 동시에 접하는 서로 다른 원의 개수는 3개래. 3개. 3개. 이 세 원의 중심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P, Q래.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 자, X축하고 좀 그림을 조금 내가 좀 잘못 그렸나 봐. 좀 더 세게 그렸어야 되네. 이게 하고. 자, 한번 보자. 그러면 얘는 그 중심이 여기에 있거나 여기에 있겠지. Y는 X. 그래서 여기 중심이면 이렇게 원 그려지고, 이렇게 중심이면 반지름이니까 이렇게 되는 원이 있을 거고, 또 어디 있겠어? Y는 마이너스 X를 이렇게 그려서 좀 말이 안 되지만 세 개니까 여기는 딱 접했나 보다. 그치? 세 개는 여기 또 있을 거야. 그래서 여기 세 개이다. 근데 이 세 원의 중심이 꼭지점으로 하는 무게중심의 좌표. 그러니까 세 개의 점을 찾아주면 되지요. 이렇게 다 좀 찾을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y는 x랑 한번 해보자. 첫 번째는 y는 x랑 원하고의 교점을 찾을 거야. Y는 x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뭐가 되죠? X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8은 0 돼준 거지. 8 이항한 거야. 자, 요거 풀어줘야 돼. 그럼 x제곱 x제곱 무슨 x제곱? 2x제곱. 6x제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2x. 그럼 마이너스 8x 돼주지. 마이너스 8x. 3제곱 9야. 9. 3의 제곱 1, 1이니까 얼마야? 10이지. 10에서 8 빼주면 2는 0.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이제 x제곱 마이너스 얼마? 4x 플러스 1은 0. 자, 여기를 풀면 여기 점, 여기 점, 요 점, 요 점 하나는, 이 점 하나는 중심이니까 요거는 a, a라고 하고 요거는 b, b라고 하자. 알겠니? 그러면 여기를 풀게 되면 누가 나오겠어? A하고 B 나오는 거지. 그쵸? A하고 B 나와. 그러면 A하고 B하고 더해주면 얼마야? 4인 거야. 아시겠어요? 자, 요 점의 좌표는 C라고 할게. X좌표. Y좌표 뭐야? 마이너스 C겠지, 그지? 자, C하고 마이너스 C는, 자, 또 이제 Y는 마이너스 X랑 찾아줘야 되잖아. 두 번째는 Y는 누구랑? 마이너스 X랑 찾아줄 거야. 그럼 여기 마이너스 X 넣어주시게 되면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8. 제곱하자 이거. 자, 마이너스는 필요 없고요. 제곱해주면 2x 제곱 마이너스 6x하고 플러스 2x지. 마이너스 4x네. 마이너스 6x 플러스 2x 4x 9 1 10 빼기 2는 0. 아, 플러스 2구나. 됐어? 플러스 2. 자, 2로 나눠주면 이거 얼마가 돼? 2로 나눠주면 x의 제곱 빼기 2x 플러스 1은 0. 그래서 이게 x 값이 얼마 나와? 1이 나오는 거지. 그지? C 값이 1인 거야. C 값이 1. 자, 무게중심 찾자. 무게중심. 이제 무게중심 찾을게. 무게중심은 3분의 x좌표의 합 A, B, C. A 더하기 B 더하기 C. Y좌표는 어떻게 돼? 3분의 Y좌표의 합인데 여기 마이너스 C 이렇게 돼주는 거잖아. 근데 A 더하기 B는 얼마고? 4고. 여기 C, 이게 C야, C, 그지? 네, C는 1. 여기 5네. 그래서 3분의 5가 돼줄 거고, 얘는 얼마일까?
네.
3분의 3 돼주는 거죠. 그지? 3분의 3. 두 개 더해라, PQ. 그럼 3분의 8 돼주겠다. 답은 얼마야? 3분의 8. 4번이에요. 4번. 3분의 8.